야, 우리 심심한데 핸드폰 하지 말고 밖에서 놀자.
안 돼, 이거 해야 돼. 그리고 밖에 나가면 좀 위험해.
아, 맞아. 지금 밖에 나가서 놀면 안 돼.
뭐야, 그럼 지금 왜 모인 거야?
야, 그러면은 우리 밖에 나가서 놀지 말고 여기서 좀비 게임 할래?
야, 좀비 게임이 뭔데?
야, 좀비 게임 모르냐? 좀비가 술래야. 근데 그 술래가 생존자 한 명을 물었어. 근데 그 생존자가 소리를 지르면 이제 그 사람이 좀비가 되는 거지.
야, 그럼 좀비가 그냥 눈 뜨고 가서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에이, 아니지. 좀비는 눈을 감고 있어야 돼.
다 알아들었지? 할래?
그래? 그러면 술래 누가 할 건데?
가위바위보 해야지.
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
어? 야, 그러면 시작한다. 냄새가 난다. 이 냄새 굉장히 익숙한데? 이 냄새는 썩은 청국장 냄새.
앞에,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어? 어? 야!
시작한다.
우와, 야, 이거 진짜 안 보이네? 야, 찾는다?
야, 이제 뭐 할 거냐?
그러게, 이제 뭐하지?
아, 나 추운데 집이나 갈래.
나도 집에 갈래. 추워.
그래? 그럼 나도 너네랑 같이 갈게.
나 PC방 간다.
아, 난 놀고 싶은데. 놀이터나 갈까?
어, 얘들아, 다 들린다? 어?
그냥 갈게 가자.
응.
맞아.
얘들아, 얘들아, 아, 잠깐만. 아, 야, 나 발 박았어. 아. 뭐야? 이거 뭐지? 애들 다 어디 갔지? 설마 나 이렇게 냅두고 간 거야? 아, 애들이 어디 있을까? 너넨 다 뒤졌다. 아, 어디 있는 거야?
아, 누구 노래들 없나?
아, 애들이 어디 갔지? 어?
왜 혼자야, 애들은?
어어, 애들 다 집 갔어.
어, 그래? 불러?
어어, 부를게, 부를게. 근데 이것 좀 잠깐 놓고 얘기할까?
어, 아니야, 손 치워. 이번이 마지막 경고야.
어, 알았어. 저 전화할게.
어? 재원이는? 여보세요?
어, 재호야. 어, 나 여기 놀이터인데 여기 빨리 와줄 수 있어?
갑자기 놀이터? 어, 일단 알겠어.
어, 빨리 와. 전화했어.
어, 그래. 이제 네 역할은 끝났으니까 가봐.
진짜 가도 돼?
응, 가. 보내줄게. 잘 가.
아, 이재원 어디 있는 거지? 어, 뭐야?
뭐야라니. 재원이 핸드폰 나한테 있는데. 상황 파악이 안 되세요?
뭐야, 재원이 어떻게 했냐?
너도 곧 만나게 될 거야. 나머지 세 명도 불러볼까?
야, 재원이 집 간 거 아니었어?
어?
스튜디오 빨리 오라는데?
아, 뭐야? 집 갈라 그랬는데 빨리 가보자 그럼.
야, 재원이 어딨냐?
그러게. 재원이 어딨냐?
그러게? 어? 저거 재원이 폰 아니야? 야, 핸드폰 있는데? 재원이 여기 왔었나 봐. 어? 어?
아씨, 한 명 놓쳤네.
아이씨, 뭐야?
아, 총알 다 떨어졌네.
몇 발 남았지? 5발? 아이, 큰일 났네.
아, 그쪽 방에는 총이 없을 텐데.
아닌데? 아닌데? 여기 총도 많고 총알도 많아.
아니 뭐 지금 나오면 살려는 드리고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.
너야말로 지금 나오면 내가 살려줄게. 아니겠다면 뭐 끝까지 가는 거고.
아이 그래? 아이 그러면 어쩔 수 없고. 야! 지금이라도 나 좀비 게임 할 때 나 두고 간 거 지금이라도 사과하면 야 살려줄게.
아, 그런 거였어? 그런 거면 내가 사과하지. 대신에 우리 사과의 의미로 동시에 총 버리자.
아 그럴까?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 총 버리는 거야. 하나.
둘, 셋!
야, 너 뭐하냐? 왜 안 버리냐?
약속 지키는 법 까먹었냐?
야, 그러면은 탄창 빼서 버리자. 나부터 한다.
이러면 내가 사과를 못하지, 이 멍청한 놈. <laughs> 어이구, 탄창을 버렸네? 그러면 내가 사과를 못하지.
아이, 그래? 아이, 그럼 뭐 어쩔 수 없지. 아, 드디어 다 처리했네. 짐 챙기러 가볼까? 너 뭐야? 어떻게 살아있어?
잘 좀 쏘지. 나도 내가 죽은 줄 알았어. 근데 팔만 맞았더라고.